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은진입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벌써 좀 1월이 지금 마지막 주가 다음 주면 좀 다가오죠. 그리고 이제 설이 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보면 그 대선이 또 다가오고요. 그리고 나면 또 이제 긴 겨울이 이제 사라지면서 봄이 또 오겠죠. 이렇게 우리가 늘 이렇게 변하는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죠. 그렇죠. 근데 이 변화 속에서도 여러분들은 어떻는가요? 예측이 좀 가능하면 여러분들이 좀 인생을 좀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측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소유자분들과 입점주분들께 왜 이렇게 연락이 오실 때 두려움을 가지고 그리고 여러모로 이렇게 억울한 상황들을 이렇게 말씀하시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투자를 했는데, 근데 그 투자하고 난 다음에 5년 뒤, 또 6년 뒤, 또는 1년 뒤, 또는 2년 뒤에 여러분들이 투자 대비 이 수익률이 너무 작다는 겁니다. 근데 그것만일까요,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통화를 통해서 이렇게 들어보면 늘 단지 그것만은 아니다는 거죠. 이번에 코로나 사태 때문에 이게 외생 변수가 생겨서 생활형 숙박시설이라든지 판매시설 같은 경우에는 많이 힘들 겁니다. 근데 그 힘든 상황에 대해서 그 어떤 임차인이든 소유자분들이든 또는 그 용역업체든 다 각자가 힘든 상황일 겁니다. 운영사도 마찬가지고 다. 그런데 왜 소유자 여러분들께서 분노하실까요? 저는 그거 볼 때마다 그 분노는 바로 이 특정한 어떤 시행사든 운영사든 아니면 특정한 관리단의 임원진들, 관리위원회 계신 분들이든 관리인이든 또는 관리업체 관련된 사람들이든 특정한 사람들이 바로 위선을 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 위선을 행함에 있어서 우리 건물 전체에 심각한 공동체를 파괴시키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러한 불안과 분노, 두려움 이런 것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떻는가요, 여러분들? 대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있는 이 곳들에 보면 꼭 이렇게 망나니 같이 이렇게 소유자분들, 입점주분들 의견을 경청했고 해서 낮은 자세로 어떻게 하면 그 자산 가치를 높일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법률에 위반되지 않으면서 불편함이 없도록 해야 될지 이런 쪽에 관심을 가지고 민주적으로 공개적으로 절차에 맞추어서 소유자분들께 화상회의를 통해서 고충사항을 들으면서 해결해 주려고 하는 이러한 노력이 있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막무가내로 하는 이러한 위선자들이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 곳곳에 있습니다. 위선자든 그런 업체든 그런 사람들이나 그런 업체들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을 겁니다. 오히려 부지런합니다. 왜 부지런하냐? 그런 사람들은 <laughs> 꾸며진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소유자분들이나 입점주분들이나 어떻게 지금 생각하고 있을까? 그것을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까? 이런 것으로 하루 종일 시간을 보내고 있죠. 그래서 본인의 이러한 그런 것을 이용해 가지고 본인의 이득을 취하려고 하죠. 그 사람들의 모습에는 뭐가 있느냐 하면 여러분들, 인간으로서의 완성, 인간에 대해서 인간 자체에 대한 목적보다는 자기의 이익과 자기의 주장이 맞다라는 식으로 막무가내 식으로 하고 있죠. 다시 말해서 극과 속이 다르죠. 그것이 심각한 거죠. 여러분들이 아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볼 때 잘못된 구조 속에 있는 곳에는 퇴출을 시키려고 하고, 그럼으로써 여러분들 새롭게 구성된 곳에는 자산 가치를 향상시키면서 민주적 절차나 공정하게 이렇게 시스템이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려고 여러분들이 바꾸려고 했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어떻게 보면 오늘은 여러분들께 조금 더 이게 제가 이야기는 좀 추상적으로 여러분들이 들릴 수도 있지만 우리가 조금 더 고민해 봐야 될 상황입니다. 본질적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그 인간에 대해서 여러분들 한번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는가요? 여러분들의 결과만 좋으면 될까요? 어떤 특정한 사람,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결과만 좋으면 남들이 죽거나 살거나 공동체에 피해를 주거나 말거나 사회 전체에 피해를 주거나 말거나 나의 결과가 중요하다. 내 이득이 중요하다. 이런 과연 인간으로서 본인의 완성을 하려고 할까요? 본인이 어떤 점에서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걸 반성을 할까요? 그런 사람들이? 그렇지는 않겠죠. 어떻게 하면 이걸 모면할 수 있을까? 꾸며진 모습을 더욱더 부풀릴 수 있을까? 목적 달성할 수 있을까? 결과 중심적으로 여러분들 가지 않나요? 잘 보시길 바랍니다. 그 대한민국에 보면 집합 건물에서 파렴치한 인간들이 꽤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늘 보고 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많이 한 경험을 하겠습니까? 이래저래 제가 경험을 해보면 나이를 불문한다는 겁니다. 나이가 많고 적고는 중요한 건 아닙니다. 왜? 인간이라는 존재가 나이가 많다고 해서 인간으로서의 완성했느냐? 전혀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까요, 여러분들? 어린아이가 있는데 어린아이가 자기가 행동한 거에 대해서 탐욕을 가지고 과욕을 부리고 자기 욕심을 가지고 해서 일을 저질렀다고 합시다. 어떤 나쁜 짓을 했다고 합시다. 그랬을 때 그 아이가 자기가 잘못했다는 것을 깨닫고 반성하고 그리고 피해를 준 사람들한테, 주변 친구들한테 눈물을 흘리면서 뉘우치는 자세가 있다면 어떻는가요, 여러분들? 인간이 조금 더 성숙했죠. 조금 더 성숙했죠. 그런데 이런 인간 어떻습니까? 나이가 들었는데, 꽤 많이 들었는데, 예, 살아가다 보니 남을 이용해 먹고 등쳐먹고, 그렇게 해야만이 내 이익을 확실히 취할 수 있고 그러면서 나의 사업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고 남이 죽든 말든 그러면서 어떻게 또 그런 인간들은 도덕이나 법률이라든지 기술적인 부분을 현재 들어가고 있는 트렌드에 대해서는 알아보려고 또 부지런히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인간들의 문제점이 뭐냐면 본인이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에 대한 반성을 하지는 못한다는 겁니다. 인간으로서의 완성을 못한다는 겁니다. 본인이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 앞으로 내가 어떤 인간으로 모습을 살아가야 될지 이런 부분이 지금 전혀 들어가 있지 않죠. 아까 어린아이와 기성세대의 모습을 제가 두 가지 대비해 봤습니다. 누가 좀 더 나은 인간인가요, 여러분들? 우리가 그 어떤 그 삶을 살아갈 때도 보면 여러분들도 자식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항상 우리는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는 사회와 함께 그 중에서 인간과 인간 간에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죠. 근데 그 관계라는 속에서도 보면은 인간이 목적으로서의 존재, 다시 말해서 인간에 대한 존엄성을 가지고 누구 어떤 인간이든 간에 평등하게 존엄하게 대우를 해야 되는데 자기 목적에 자기가 추구하고자 하는 이득에 맞지 않는다든지 자기가 주장하고 있는 데 맞지 않으면 막무가내 식으로 사람을 헐뜯고 막무가내 식으로 인격적으로 모함을 하고 이런 것이 여러분들이 있는 세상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된 겁니다. 인간이. 그런 사람들은 인간으로서의 완성보다는 자기의 이권을 취득하는 데만 목적을 두고 있죠. 그런 사람을 우리는 뭐라고 하는가? 위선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여러분들 주변에 한번 잘 살펴보십시오. 그리고 나이를 불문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스스로가 왜 우리가 인간이 삶을 살아가면서 주말에 왜 여러분들 어떤 분들은 절에 가고 어떤 분들은 교회를 가고 어떤 분들은 성당에 가고 어떤 분들은 수양을 하고 어떤 분들은 운동을 하고 그 운동이 자기 극복을 위해서, 극기를 위해서, 또는 성인들의 책을 읽고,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아니면 사람들과의 대화를 하면서 왜 무엇이든지 배우려고 할까요? 바로 인간으로서의 완성된 모습을 알고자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 주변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인간이라는 존재가 보면은 너무나도 있죠. 그런 인간들의 완성이라는 모습보다는 자기의 이득과 목적을, 결과만을 막 중심으로 따라가는, 가지고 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굉장히 그 말을 할 때나 어떤 그 댓글을 달 때나 뭐 여러 가지 그 주장을 하고 할 때 근거도 없고 이유도 없고 막무가내 식으로 남을 모함을 하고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자, 저는 원칙주의자이면서 저는 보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저는 여러분들께 신사와 숙녀라고 이렇게 말씀드릴까요? 여러분들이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깔끔하게 여러분들 인생 자체, 여러분들 자체의 인간으로의 완성된 모습을 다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무엇을 잘못했을 때는 잘못했다고 인정하는 것으로부터 인간이 완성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고 나이를 불문하고 여러분들이 마구 마구 탐욕과 욕심과 여러분들의 이득을 위해서만 찾아가고 위선자의 모습을 살아갈 때 여러분들이 언젠가는 인간은 죽게 되죠. 여러분들의 모습이 과연 어떨까요? 여러분이 지금 죽음에 닥쳐왔을 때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서 살아왔던가요? 다시 한번 성찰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조금 더 좀 추상적이고 좀 철학적인 오늘 이야기를 했는데 저는 이런 말씀을 좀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한번 곰곰이 스스로에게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집합건물 해결사 멘토 전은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